국민 여러분 아셔야죠. 야당도 답변해야죠. 자, 당신들이 어, 추천했던 헌법재판관들 어떤 사람인지 문제가 없는 사람을 임명했으면 괜찮을 거 아니야. 너무나 심각한 문제인지 아닌지는 국민들이 판단할 겁니다. 저는 팩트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불의한 재판관 문형배, 우리법 연구회 소속입니다. 그리고 본인 스스로 밝혔습니다. 나는 우리법 연구회 중에서도 가장 왼쪽에 있다. 이 말은 진보 좌파 쪽에 우리법 연구회에서 그중에 극단적으로 자기는 극좌파라는 뜻입니다. 그들끼리는 우리법 연구회가 잘 나갔으니까 그 안에서 더 나는 좌파니까 자랑했답시고 그렇게 글을 올렸겠죠. 두 번째, 문형배, 이미 언론에 나왔다시피 이재명 그리고 김어준 이런 사람들하고 에스엔에스 뭐 하고 친했잖아요. 그러다가 우리가 이렇게 문제 지적하니까 계정, 페이스북 계정을 삭제해버렸잖아요. 뭐죠 이거? 증거인멸! 본인이 잘못했다는 거 인정한 실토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 여러 가지 국가관에 관한 것도 많이 나왔지만은 일단 넘어가고, 두 번째 불의한 재판관 이미선, 역시 우리법 연구회나 그 후신 국제인권법 연구회 소속이죠. 여러분, 이 이미선 재판관의 여동생이 이상희 변호사예요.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친여동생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 퇴진특별위원회 부위원장이에요. 뭐라고요? 윤석열 대통령 퇴진특별위원회 주도해 있는 사람이야. 그래놓고 언니가 돼가지고 나는 공정한 재판하겠다. 이해 충돌이잖아. 양심 있으면 재판 회피 신청해야지. 세 번째 불의한 재판관 정정미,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명을 남겼죠? 대한민국의 주적이 누구십니까? 물으니까 본인의 견해를 밝히는 것은 부적절하다. 여러분, 초등학생한테도 물어도 이거 뭐 답변 못하겠어요? 우리의 아들들, 동생들은 지금 전방에서 휴전선에서 언제나 공산당 쳐들어올까 싶어서 목숨 걸고 싸우고 있는데 대한민국의 주적이 북한이라고 왜 말 못하는데요? 예? 정정미, 대한민국 국민 맞아요? 이런 국가관을 가진 사람이 어떻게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자 하는 대통령을 탄핵시키는데, 어? 어떤 국민이 납득하겠냐고? 네 번째 불의한 재판관 정계선, 남편이 황필규 변호사입니다. 뭐 했는 사람인지 아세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시국 선언한 사람이야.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한 집에 남편은 대통령 탄핵 시국을 선언한 사람인데 그 아내 되는 사람이 대통령 탄핵을 결정해야 되는 사람이야. 심판해야 되는 사람인데 이해 충돌이잖아. 정계선, 재판 회피 신청해야지.
이런 거를 초등학생 유치원생만 생각하더라도 이걸, 야, 이런 불의한 재판관의 재판이 어떻게 공정한 재판하겠냐고, 심판하겠냐고. 이래놓고 민주당 답변해보라고. 민주당 지지하는 분들 답변해보라고. 이게 공정한 재판이 할 거라고 누가 믿겠냐, 납득이 하겠냐고. 누가 잘못했는데? 전한길이 잘못했냐고? 당신들이 이거 임명했잖아. 이런 하자가 있고 이런 엉망진창인 사람이 어떻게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심판해야 되는 헌법재판관이 될 수 있냐고. 제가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앞에 영상에서 제가 과거에 수능 강사하면서 학생들한테 가르친 것이 거짓말이 됐다고. 왜냐하면 대한민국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은 가장 독립기관에서 가장 높은 최고의 헌법재판관들로서 실력을 가지고 존경받고 헌법과 법률을 어? 에 근거해서 판결한다라고 제가 가르쳐왔는데 저도 속았고 모든 우리 오천삼백만 국민들이 속은 겁니다. 왜? 헌법재판관에 앉아있는 사람 보세요 지금. 예? 문형배, 이미선, 정정미, 정계선 이 보라고 이거. 이런 재판관이 어떻게 공정한 심판하겠냐고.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불의한 재판관 문형배, 이미선, 정정미, 정계선, 당신들은 국민의 명령입니다. 양심이 있다면 즉시 재판을 회피 신청하거나 아니면 사직서 쓰고 나가라고. 왜냐하면 당신들 때문에 당신들이 지금 무슨 짓을 하는지 알아? 그동안 헌법과 법률에 근거해서 양심적으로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이 해왔던 모든 신뢰와 헌법재판소의 권위를 당신들은 하루아침에 무너뜨린 그 원흉들이라고. 원흉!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국민의 명령입니다. 그리고 어제 임명 보류된 마은혁 역시 우리법 연구회 소속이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회주의 혁명 조직인 인민노련의 핵심 멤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더 이상 의의가 없어 말이 안 나옵니다. 여러분, 이게 전한길의 주장이 아니고 어제 역시 검색어만 나옵니다. 헌법재판소에 대한 국민 신뢰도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시아투데이라는 거기서 한국여론평판연구소 헌법재판소의 정치적 중립성을 신뢰하는가라고 국민에게 조사했어요. 신뢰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거기에서 여러분, 헌법재판소에 대한 신뢰도가 어느 정도 나왔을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에. 헌법재판소는 정치적 중립성으로서 신뢰하는가에 대해서 나는 신뢰한다가 사십오 퍼센트, 신뢰하지 않는다가 사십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이만저만한 게 아니야. 왜냐하면 우리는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불신한다는 일 퍼센트만 나와도 안 돼, 원래는. 그래야 국민들이 승복하잖아요. 이거는 대통령 당선하고 상관이 없다. 그거하고 다르다고. 근데 무려 헌법재판소에 대해서 불신한다가 사십칠 퍼센트 가까이 나왔어. 이거는 이미 헌법재판소의 신뢰도는 이미 존재 이유가 상실된 거야. 예? 이미 이거는 말 다 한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불의한 재판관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진짜 이거 또 한번 보세요. 비상계엄이 계몽령이야. 여러분 돌아보세요. 언제 우리가 헌법재판소의 재판관 이름을 제가 암기해, 이렇게 이름 이렇게 유명한 적 있어요? 야, 헌법재판관의 민낯을 보여주고 민낯이 다 드러난 거야, 완전히. 그렇지 않나요? 한 번 더 언론이나 야당에서는 전한길이 헌법재판소의 신뢰를 흔들고 있다. 음모론이다. 이게 음모론이야, 사실이야? 국민 여러분, 이공삼공 세대 여러분, 이게 음모론이에요, 팩트예요? 판단은 여러분이 해주십시오.